수원시에서는 산하기관인 도시재단이 지역 소상공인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맡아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간판 교체와 경영 상담을 동시에 진행하면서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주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 골목. 낡은 간판들로 즐비한 곳에 새 간판이 눈에 띕니다. 새 간판의 주인공은 바로 한 세탁소. 35년 넘게 자리를 지켜온 곳이지만 낡은 간판 탓에 지나던 사람들도 잘 알아보지 못했던 곳입니다. 하지만 최근 수원시 지원 사업을 통해 간판을 교체한 후부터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깔끔하고 눈에 띄는 디자인으로 바뀌면서 손님 반응도 좋아졌고 매출도 눈에 띄게 올랐습니다.
바뀌기 전에는 간판의 글씨체가 햇빛에 바래서 전부 다 이렇게 없어졌었어요. 지나가던 분들도 몰랐던 분도 아, 여기 세탁소 있었네, 몰랐었는데 그러면서 새롭게 찾아오신 분들이 더러 많이 있어요.
수원도시재단은 이렇게 외부 환경 개선뿐만 아니라 내실 있는 경영 지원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마케팅과 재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직접 찾아가 1대1 맞춤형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거를 알려줘야 돼요.
네네.
예, 알려줘야 그게 있다는 걸 알고 여기 와서 이런 걸 구매하거나 이런 서비스를 받거나 아니면 이런 그 제품을 구매하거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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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태워서 그림을 그리는 인도화 작가도 컨설팅과 외부 환경 개선 사업을 통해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전시와 작품 활동에만 집중해왔지만 이제는 SNS 홍보와 마케팅으로 체험 프로그램과 판매까지 하게 돼 기쁨이 더해졌습니다.
너무 너무 몰랐죠. 그런데 이번 컨설팅을 통해서 아, 정말 머리 뒤통수 한 대 크게 맞은 것처럼 와우, 이런 신세계가 있었다니 라는 <laughs> 그런 생각에.
이 사업은 수원시가 출연 출자한 수원도시재단이 주관해 올해 총 62개 점포를 선정해 환경 개선을 진행 중입니다. 수원도시재단은 지원 사업을 통해 자본 부담을 덜고 소상공인이 스스로 경쟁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상권 맞춤형 활성화 사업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대기업과 협력해서 소상공인 여러분께 직접 전수하는 현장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할.
경영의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하게 자리를 지키는 소상공인들. 이 같은 지원이 이들에게 작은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Btv뉴스 주아영입니다.